다시 오실 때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하늘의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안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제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아멘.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이렇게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하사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리게 하시고 듣는 귀를 열사 인치듯 교훈하여사 말씀을 듣고 깨달아 주께 영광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사 삶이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아름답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맺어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심령이 새롭게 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을 받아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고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약해지며 소멸되어지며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께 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돌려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강의의 오늘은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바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제 산 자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나는 믿습니다. 그분께서 이제 다시 오셔서 재림하셔서 강림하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때 이제 살아있는 자들, 그 살아있는 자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 혼자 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와 함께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올려가시니까, 올려가시니까 구름이 예수님을 가려 보이지 않게 되더라 하신 그 말씀처럼 그 모습 그대로 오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지난번에 봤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와 함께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구름 가운데 이 땅에 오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 오실 때 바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그런 죽은 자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죠. 자는 자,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들, 바로 예수님께서 어, 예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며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체로는 이제 죽었습니다. 육체는 이제 자는 자리에 들어갔지만 그 영혼은 낙원에서 주님 곁에서 이제 복락을 누리고 지금 살고 있는데 그 영혼이 바로 예수님과 함께 같이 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데리고 오셔가지고 그때 이제 그 먼저 그, 그 영혼들이 그 무덤에 바로 죽은 시체와 그런 잠자는 그 육체에 들어가서 살아납니다. 그래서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게 되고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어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고, 그 다음에 그때까지 살아있는 사람은 바로 변화를 받아 구름 속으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끌어올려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 구름 속으로 끌어올린다. 끌 휴자에다가 들것자를 써서 그걸 휴거라고 합니다. 휴거. 그 휴거를 할 때, 휴거를 할 때 먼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의 영혼을 같이 데리고 와서 그 영혼이 무덤에 들어가서 죽은 자던 육체의 몸에 들어가 그 영, 그 육체가 살아나죠. 부활합니다. 부활하고 그 살아있는 사람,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 살아남아 있는 사람은 그 중에서 살아남아 있는 자 중에서 믿음을 지키고 구원을 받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바로 변화를 받습니다. 그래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바로 휴거를 받게 된다. 그래서 주님을 맞이하게 되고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첫째 부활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에게 붙은 자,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이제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라고 합니다. 주님께 끌어 휴거를 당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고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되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흰 보좌 위에 앉으셔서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가 옵니다. 그 심판하실 때 이제 바다나 또 산이나 들이나 어디선지 다 죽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아납니다. 다 살아나요. 다 살아나가지고 그 살아난 그런 모든 육체가 주님, 심판주로 오신 주님 앞에 나와 행위록이 있습니다. 행위록. 그 각 사람마다 행한 그런 모든 행위를 기록한 그 책이 있는데, 그 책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들에 기록한 그대로 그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두 번째 부활하는 그것은 바로 심판의 부활입니다. 심판의 부활. 심판의 부활. 첫 번째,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첫 번째 먼저 부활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이고, 그 다음에 백보좌 심판 때, 백보좌 심판 때 다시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나는데, 그때 살아나는 그 부활은 바로 둘째 부활이요, 바로 심판의 부활입니다. 심판의 부활. 그 심판을 받게 되기까지 심판하기 위해서 부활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에서 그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셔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걸 바로 불못이라고 그러고, 그걸 바로 둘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둘째 사망. 첫째 사망은 우리 영혼과 육체가 분리된 아담과의 원죄로부터 시작된 첫째 사망이 있고, 둘째 사망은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하다가 결국은 그 악한 행위대로 보응을 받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서 영원토록 벌을 받는, 영벌을 받는, 심판을 받는, 바로 심판을 받는 그것이 바로 그 영벌이요. 그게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두 번째 죽는다. 둘째 사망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둘째 사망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데 영원히 죽지 아니할 몸으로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 것이 바로 불못, 둘째 사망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께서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십니다. 첫 번째 예심, 예수님, 초림하실 예수님은 아무도 모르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양치는 목동들과 동방박사 세 사람과 기도했던 선지자 안나와 그런 시므온, 그런 몇몇 사람만 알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초림하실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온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러 오셨고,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예수님은 은밀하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그 날과 그 때를 모르기 때문에 도적같이 온다고 그러셨지, 실제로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는 하늘 이 끝에서부터 땅 저 끝까지 번개가 번쩍임 같이 천군 천사들과 함께 구름을 타고 수만의 그 영혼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과 같이 오게 되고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다 보게 옵니다. 그래서 다 보게 와서 그때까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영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압박하고 핍박했던 사람들은 그때서야 후회를 하죠. 아, 진짜였네. 바로 예수님께서 진짜 오셨네. 그들이 말한 재림하실 예수님이 저분이구나 해가지고 막 산으로 들로 바위로 막 숨으려고, 그 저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려고 별짓 다 하지만은 아무 소용이 없고, 그때는 이미 회개할 기회도 잃었고 아무런 기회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 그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오기 전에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셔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다시 오실 때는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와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로 또 수만의 그 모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자던 자들, 죽은 자들과 같이 와서 부활하게 되고 변화받아서 휴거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모든 사람을 다 살려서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하고 그 행위대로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들어가는 그 영벌을 받게 되고, 그 영벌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한 자, 생명책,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다 불못에 들어갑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가 됐을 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바로 우리의 무슨 공로나 우리가 어떤 행함이나 공적이나 뭐 그런 걸 가지고 구원 얻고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 믿어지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다. 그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 외에는 전혀 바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도 없고 바로 영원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이 성경 전체의 아주 핵심적인 신앙 고백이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예수님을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시다. 자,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요한계시록 제일 장, 요한계시록 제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예수님을 보게 된다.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거죠. 각 사람이 눈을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 바로 로마 군병인데 그들도 보겠다. 로마 군병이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봅니까? 그 영혼이 바로 사망과 음부에서 바로 스올에서 있을 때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에 땅 위에 있는 사람들, 살아있는 사람, 또 죽은 영혼들 다, 다 알게 오신다라는 거죠. 구름을 타고 오실 예수님, 예수님이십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제사 장, 데살로니가전서 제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 자는 자들이 그 영혼이 무덤 속에 들어가 죽은 육체가 살아나게 된다는 거죠. 먼저 일어나고 십칠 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휴거를 당하는 거죠. 공중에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바로 공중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그때 안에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가 이제 죽게 되면 우리 육체는 땅에 묻히지만 바로 영혼은 바로 낙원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죠. 부사, 부자와 나사로에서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바로 편안하게 쉰 것처럼 부자는 바로 불, 불못 속에서 고통 가운데 신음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둘로 딱 갈라지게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쉬게 되는 편안한 안식을 누리다가 안식을 누리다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강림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납니다. 바로 부활된다는 것이죠. 생명의 부활을 받게 된다는 것이요. 그동안 그때까지 살아있다면, 만약 우리가 살아있다면 예수님 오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끌어올려 구름 속으로 공중에서 끌어올려 무덤에서 잠자한다는 다시 부활시켜서 끌어올리고, 그때 살아남은 사람은 바로 끌어올려 <clears throat> 산채로 그냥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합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이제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것이죠. 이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죽음이 오히려 감사한 거죠. 죽음이 하나님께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생명의 부활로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니 감사하죠. 이 모든 말로 서로 위로하고 믿음 안에서 죽음을 당한, 믿음 안에서 자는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서로 소망을 가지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슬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한다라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도 바울이 이러한 비밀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할 그때를 기다리며 준비가 되어진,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주님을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셔야 될 것입니다. 자, 자던 성도들과 함께 오실 예수님이십니다. 하늘로부터 강림하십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신다. 자, 요한복음 제오 장 <clears throat> 요한복음 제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생명의 부활로 나오느냐, 심판의 부활로 나오느냐. 이 세상에 가장 선한 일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가 됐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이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다 죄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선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바로 선한 일을 행한 것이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는 즐거운 마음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근데 믿음으로 구원받지 아니하고 아무리 착한 일을 하고 뭐 남을 도와주고 그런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한 삶, 그게 바로 선한 일이죠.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면 다 죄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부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심판의 부활이다. 생명의 부활에 꼭 참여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아니면 심판의 부활이 돼가지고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고린도전서 제십오 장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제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예수님께서 먼저 부활하셨죠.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때 부활하시죠. 부활하죠, 우리가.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마지막에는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부활이 삼 단계로 나눠져 있다는 것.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첫 열매. 둘째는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그때 살아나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한 자. 세 번째는 마지막에 백보좌 심판을 통해서 그때 다 살아나는데 그 사람들이 다 행한 대로 불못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 영벌을 받게 되는데 그게 바로 둘째 사망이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아니한 자들은 다 불못에 던져지게 되고 사망과 음부와 짐승과 거짓 선지자 모든 악한 자들이 다 몽땅 거기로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심판의 부활입니다. 요한계시록 제이십 장 <coughs> 요한계시록 제이십 장 일 절부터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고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사 절입니다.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목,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clears throat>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이 되지 못한 자는 바로 불못에 던져지더라. 바로 이것이 바로 백보좌 심판입니다. 심판의 부활로 다시 다 살아나가지고 행한 대로 심판을 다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심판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그때 부활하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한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통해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입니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달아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을 맞이할 마라나타 신앙이 되는 준비가 되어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가 된 하나님의 자녀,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진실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 강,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영원한 영생의 자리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약하고 모든 어려움과 그런 모든 부족한 걸 미약한 걸 너무나 잘 아시는 아버지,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더욱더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행하여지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권능, 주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충만할 때 가능하오니, 충분히 가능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게 놔두지 마시옵시고 하나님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의 슬기로운 다섯 처녀같이 바로 혼인잔치에 신랑을 맞을 준비가 된 처녀와 같이 주님 오실 때를 준비가 다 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